오늘 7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늦었어. 아, 손 진짜 커.
얼굴이 작은 거야. 현지야, 빨리 옷 걸어놔. 너 자리 너 마지막이야.
너가 마지막이야.
의상 누가 맞췄어?
어, 그러게. 기절이야, 기절. 아, 이거 언제 조금. 카메라를 놓기가 애매하네.
그러니까 얘는 안 나왔대.
한 명은 못 나와.
<laughs> 보기 안 좋아.
여기다 달아놔.
아, 쪽팔려.
안녕하세요. 너 빨리 왔다?
담배 냄새.
담배 피니? 끊었다며.
다시 핀다, 야.
소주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릴까요?
어, 네.
제가 이제 일반적인 소주는 판매하지 않고 있고요. 간단하게 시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이름을 하나도 모르겠다?
내 설명 있잖아. 땡기는 거 너 뭐 좋아해?
그냥 소주 좋아하는데?
아, 소주 안 판다잖아.
야, 너 오늘 드레스 코드 안 맞추냐?
드레스 코드 뭔데?
그러니까. 아니, 딱 보면 몰라?
오늘 black and white잖아, 진짜. 쿠키앤크림 안 보여, 지금?
야!
얘기했어?
당연하지.
언제?
단톡방에서 정독 안 해? 왜 그러는 거야?
그런 거 없는데?
뻥이야. 야, 딱 느낌 몰라?
그래요?
연말에는 흰색 아니면 검정색이야.
그래. 야, 여기 분위기 파악 못해?
그래? 스피커도 있는데?
왜 이렇게 크게 말해?
가서 번호 따시든가.
실례.
그 말이 왜 나와?
<laughs> 그 말이 왜 나오니?
그럼 하나씩 골라보자.
사장님!
너 주작이야?
연락 좀. 지샥이네, 지샥.
카시오야, 카시오.
시음은 네 가지 가능해요. 아, 총 세 가지예요?
아, 감사합니다.
꿀샘 하나랑 와쥬블루랑 고도리랑 춘희, 네.
네 가지가 없는 애들이야.
핸드폰도 찍는 거야?
이거는 얘네들 찍고, 이거는 우리들 찍고.
나
본격적이다.
시음 도와드리기 전에 사진 촬영도 하시죠.
너 해, 너 해. 아, 이렇게 병째로 가져다 주시는구나. 야, 우리 너무 아기자기하고 화목하고 좋다.
메뉴판 한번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려요. 도수가 가장 낮은 순으로 와주블루예요. 얘는 사과랑 블루베리를 같이 증류시킨 술이고요. 도수는 6.7도로 가장 낮은 술.
너 먼저 먹어.
뭔지
<laughs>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거 의리주야?
그냥 음료? 엄청 달달한 와인 같아.
맛있다.
그냥 음료수인데?
비싼 게 맛있나 봐.
취향이 아니죠.
죄송해요. 저희 애가 좀 철딱서니가 없어서.
포도주 아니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다음 술은 고도리라는 술이고요. 얘는 샤인머스켓이랑 같이 증류시킨 술인데 도수는 10.5도고요.
형님 먼저.
이거 문성진 더 싫어해.
아, 표정 관리한다.
이 콧구멍이 너무 넓어.
그러니까.
맛있네.
아, 거짓말.
다음은 꿀샘이라는 술이고요. 얘는 이름처럼 벌꿀이랑 생강이 같이 들어가 있는 술이고 도수는 16도예요.
생강. 나 생강술.
아, 진짜 생강향이 강하네.
도대체 얼만큼 커질 수 있는 거야?
생강주예요?
생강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너 안 듣는구나?
아니, 안 들렸어.
말씀해 주시는 거.
말씀 열심히 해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술은 춘희라는 술이고요. 지금 나온 시음주 중에 도수가 제일 높아요. 25도인데 음식 주문하신 거랑도 아마 잘 맞을 거예요. 그리고 토닉도 많이 타드세요. 도수가 있다 보니.
몇 도예요?
얘는 25도.
아, 조금 전에 말씀하셨잖아.
아니, 안 들린다니까. 난 지금 이 메리 크리스마스밖에 안 들려.
아, 옆에 있어서 아마 안 들리지.
아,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근데 독하다, 되게.
스트레이트로 드시기보다는.
아, 애들은 못 먹나 봐.
어. 토닉워터 섞어도 맛있을 것 같아.
정말 이거 전체적으로 잘 섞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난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럼 춘희를 시켜서 토닉워터 이거 섞을까?
토닉워터 섞어 먹자.
그래?
이게 맛있겠다.
어, 이거 수제비야?
응.
수제비라고 이게?
크림 수제비.
이것도 섞어? 감자전 먹어보고 싶어.
감자전 저번에 시켰을 때 맛있었어.
그럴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애호박.
뭐 먹었어?
양파야.
근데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뭔데?
<laughs> 구분이 잘 안 돼. 근데 양파도 맛있는데?
응. I gave you my
많이 신나냐?
다들 이렇게 근엄하게 밥 먹자.
<laughs>
아니, 난
아, 피자 같.
피자 같아.
엄청 맛있어.
집에 있던 거야? 근데 늦어?
아니, 연습하다 왔어.
근데 늦어? 재밌어?
뭐?
연습하면?
재미없지. 그냥 하는 거지.
유명한 줄 알았어.
아, 놀래라, 씨. 아.
존나
응. 한승연 해봐야 되는데.
오늘 뜬다며? 술 언제 나와?
나오겠지. 기다려.
뭔가 데자뷰야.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거?
아니, 기다려. 아니, 기다려.
몇 알 줄까?
9월.
이번 여자애들이 마시니 더 따라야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우리 짠이나 할까? 음! 그때 을지로가 마지막 아니야?
어.
한 여름인가 봤어.
김선영이 그 다음날 약속 파탄해가지고.
그랬나?
무슨 약속?
그 다음 약속.
난 몰라.
우리 데이트 있었나?
일주일에 또 보자.
데이트를 파토냈어?
또 보자 했는데 그 아니 같이.
데이트였나 봐. 그러니까.
나는 나의 데이트 신청권이 있는지 몰랐어.
아, 그러니까.
미안해, 내가 문자 못 받았나 봐, 내가.
근데 맞지.
너가 그날 밤에 날 찍었구나. 데이트 상대를 나를 지목했었어.
몰랐다, 야. 알았으면 밀어줬지.
그러니까 진작에 얘기하지.
그래 찍었어.
에휴.
찍었어.
아니, 우리 옛날에 여기서 놀았어, 건대에서.
응.
나 건대 안 놀았는데?
난 모르겠는데.
나 안 놀았는데?
건대? 건대에서 우리 셋이 봤지.
아직 세선만 하고
<laughs>
17년도에.
나도 기억이 없는데 건대에서 너네랑 논 적이 없는데? 난 아니었나 봐.
너 맞아.
에 대한 기억이 없어.
건대에서 놀았다니까.
언제? 아니, 나 기억이 없어.
내 기억에 확실히 있었던 게 너, 최지연, 너. 승현이 못 왔던 것 같아.
아니라니까.
근데 기억이 날 듯 말 듯해.
한 일곱, 되게 많았어.
아니라니까.
나 찾아올게.
내가 있었다고?
아, 몰라. 아니, 다들 무슨 일 있었어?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아, 근데 기억이 나. 헤어지던 게 기억이 나. 또 모이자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셋이 택시를 탔던 것 같아.
그걸 왜 기억나?
아니라니까.
지연이랑 너랑 나랑 셋이 택시를 타고 이수랑 너랑
나 이수랑 택시 탄 거 같은데? 아니 잠깐만, 나 기억이 났어.
야, 우리 그날 노래방 갔어. 너가 무슨 영상 만들었잖아.
영상 있어, 영상 있어.
지연이 노래.
소찬이 Tears 부른 영상이 있어.
맞아. 그래, 그날이라니까?
이수랑.
그 이수지?
그래서 너 탬버린 친 영상이 있어.
아, 맞아. 너 막 이렇게 해서 템퍼레
어, 맞아, 맞아, 맞아.
문어야?
이건 이제 와사비 알리오 소스인데
들깨 비빔파스타.
아, 들게.
서리태콩 아니야? 어, 문어도 맛있고. 야, 여기 이 집 맛집이네?
다시 비추는 중.
가만히 있어.
야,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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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꼴꼴꼴꼴. 그 양파에.
이게 그 당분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작용을 활발히, 당분이 그런 작용을 한대.
어. 어.
그 이번에 전과자 생명공학부 가서 얘기를 하는 걸 봤거든.
전과자?
전과자가 뭐야?
아무도 몰라?
나 봐. 재밌어.
이창섭.
프로그램 이름이야?
어, 유튜브, 유튜브.
BTOB는 알아?
BTOB? 가수? 어, 알아.
몇 명이게?
7명.
6명이게.
아, 존나 아깝다.
유튜브는 뭔지 알아?
유튜브는 알지. 아, 나 그 정도 아니야.
하나, 둘, 셋, 둘, 둘, 띠, 띠. 귀엽다.
야, 맞춰봐. 야, 맞춰.
우리 염광 하지원.
예뻐요.
감사합니다.
어머, 우리 방배동 꽃미남.
어.
Text me Merry Christmas.
그 술병들한테 산타 모자 있음.
아, 저거 레오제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 우리 알바 애들 나 레오제이 같대.
어, 약간.
아, 오, 여자 레오제이 같다.
어, 야,
레오 뭐?
레오제이.
클레오파트라 닮잖아 아니야?
그게 뭐야?
칭찬이야.
클레오파트라가 뭐야?
시원하게 웃는 게 비슷해. 시원하게 아픔하는 거.
잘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뉴진스예요.
류진석 씨?
뉴진스예요.
아이씨. 아, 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금수저보다 더 대단한 금수저야. 한번 떨어져야 된다고. 나바 포즈.
이거 여기 알지? 이렇게 해서. 그리고 비키니에 이 귀걸이만 달랑달랑 거려가지고.
아, 너무 웃겨.
이거 알지? 자기야, I love you야. I love you. 당신적으로 I love you.
Text me Merry Christmas. Let me know you care. Just a word or two of text from you will remind me you're still there. You don't have to add much to it. One smiley face will do. Baby, text me Merry Christmas, 'cause I'm missing kissing you.
Text me Merry Christmas, make my holiday complete. Though you're far from me, say you'll be RB. That's a text I'll never delete. Choose just the right emoji, one that makes me LOL. And if you text me something naughty, I promise I won't tell.
I don't care if you spell things right. I just want to hear from you tonight. Stroke those keys with your delicate touch and type those little words that mean so much.
And type those little words that mean so much.